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십 년을 하면 힘이 되고 이십 년을 하게 되면 두려울 만큼의 큰 힘이 되며 삼십 년을 하게 되면 역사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지난 팔십구 년 서울시 공무원에 공채되어 삼십오 년간 근무하시고 공로연수를 받으시면서 이제 정년퇴직을 하시게 될 이종희 대표님께서 진정한 대한민국 애국자고 영웅이십니다. 우리 영웅님을 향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이종희 대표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이의 이막 인생을 위해 나눔과 봉사를 위해 준비 중이, 준비 중이신 이종희 대표님네 앞날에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이종희 대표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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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